6번 느헤미야 12장 27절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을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 느헤미야 12장 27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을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. 7번 마태복음 24장 32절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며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. 8번 출애굽기 19장 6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9번 신명기 24장 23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 아닌데 이거는 아니고 맞나? 아, 정말 다시 1번부터 처음부터 외울 수 있는 데까지 외울게요. 아, 중간에 꼭 헷갈리네. 시작. 1번 느헤미야 7장 1절 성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. 2번 느헤미야 8장 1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. 3번 레위기 23장 34절 7월 15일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7일 동안 지킬 것이라. 4번 느헤미야 9장 3절 나 사본지 이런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 식물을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. 5번 느헤미야 11장 1절 백성의 두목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와서 거하게 하고. 6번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아, 처음부터 이 진짜 연가려기가 너무 어렵네. 안 되네, 안 돼. 자꾸 어렵네요. 아우, 짜증나.